네, 지금 이 사진은요, 경복궁에서 촬영한 사진인데요. 여기 있는 건물 이미지와 뒷배경 간의 노출차가 심하다 보니까 여기다 노출을 좀 맞추다 보니까 뒤에 있는 하늘의 디테일이 전부 날라간 표현이 안 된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하늘 배경을 합성을 좀 하려고 그래요. 자, 이 배경으로 합성을 좀 하겠습니다. 일단 이젠 많이 아시죠? 채널 마스킹 작업을 이제 먼저 하겠습니다. Red, green, blue. 닫아서 blue 채널이 제일 좋겠네요. Blue 채널을 이용해서 채널 마스킹을 하겠습니다. 네, 이 정도 하면 되겠죠. 오케이. 자, 이런 부분도 전부 마스킹이 돼야 돼요. 그죠? 그래서 제가 사각선 tool을 가지고 자, 이렇게 선택을 해서 검정색으로 칠합니다. Alt Delete. 네, 이런 부분들도 뭐 Alt Delete 검정색으로 칠합니다. 이런 부분은 우리가 확인을 해야 돼요. 이게 우리가 마스킹을 해야 되는 부분인지 아니면 나뭇가지 사이로 보여지는 뒤에 하늘 부분인지. 자, 그런 거 확인할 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게 키보드의 tilde 키입니다. Tilde 키. 탭키 바로 위에 있는 tilde 키. 자, 눌러주시면은 자, 이 상태로 보여질 겁니다. 마스킹 50% red와 이미지가 섞여져서 보여지는 그런 이미지예요. 다시 tilde 키를 눌러주시면은 지금 그 한번 채널 상태 보시면은요, 다시 tilde 키를 눌러주시면 blue copy라는 채널만 지금 보여집니다. 다시 tilde 키를 눌러주시면은 전부 다 켜져요. 이렇게 다 켜져서 이 부분이 하늘 부분인지 아닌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Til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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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ilde. 네, 보니까 이 부분은 뭐 나뭇가지 사이로 보여지는 하늘 부분이네요. 네. 자, 그래서 이 부분을 마스킹하면 안 되겠죠? 자, RGB 상태로 돌아오고 layer palette로 돌아오기 전에 blue copy 가져와야죠. 컨트롤 키 눌러서 클릭 해주시면은 자, 하늘 부분만 선택 영역으로 살아납니다. 자, 이 상태에서 layer palette로 돌아와야죠. 자, 합성할 배경, 자, 불러와야죠. 컨트롤 A 전부 선택하고 컨트롤 C 카피합니다. 컨트롤 W 닫았습니다. 선택 영역 안쪽에 우리가 집어넣어야 하기 때문에 Edit에 Paste Into, 그죠? Paste Into, 컨트롤 Shift V 기능을 이용해서 점선 영역 안쪽에다가 갖다 넣습니다.
자, 넣고 나서 이제 크기를 좀 맞춰주려고 컨트롤 T 합니다. 자유변형이죠. 네. 이 하늘 배경이 상당히 크네요. 경복궁 이미지보다. 자, Alt Shift 눌러서 크기를 좀 조절을 해서 크기를 좀 맞춰봅니다. 자, 엔터 쳐서 OK를 하고요. 제가 컨트롤 Shift 위 화살표를 눌러서 뒤에 배경을 위로 좀 올리겠습니다. 이 정도 올리겠습니다. 네. 자, 지금 이제 보면은요, 문제점이 뭐냐면은, 원래 이미지의 이 나뭇가지 부분들, 주변부들 색상이, 명도가 상당히 높아요. 그죠? 밝죠? 그런데 지금 합성한 이미지는 원래 배경보다 어두운 이미지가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명도 차 때문에 이 잔가지 주변부가 이렇게 픽셀들이 달라붙어 있는 것처럼 이렇게 표현이 되는 겁니다. 자, 이런 걸 해결하기 위한 방법, 네, 그전에도 이제 말씀드렸지만은, 네, 첫 번째로 뒤에 명도를 좀 밝게 조절을 좀 해주는 게 1차적인 방법이에요. 그래서 자, 레벨 보정 레이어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요 이미지에만 적용이 돼야 되기 때문에 Alt키를 누른 상태에서 보정 레이어 레벨로 갑니다. 자, 그럼 New Layer라고 하는 이제 dialog box가 떠요. 자, 여기서 Use Previous Layer to Create Clipping Mask 체크를 해 주세요. 체크를 해 주시면은 바로 아래에 있는 레이어에 클리핑이 돼서 요 레이어에만 적용이 될 겁니다. 오케이 합니다. 자, 그럼 레벨 창이 뜨고요. 여기서 적절하게, 적절하게라는 거는 구름의 디테일들이 너무 하게 되면은요, 너무 밝혀지면 자, 이런 식이 돼버리면 안 되겠죠. 구름의 디테일들이 다 날아가 버려요. 그래서 구름의 디테일이 어느 정도 살아있는 상태에서 네, 앞에 배경하고 어느 정도 상황이 좀 맞아야 돼요. 너무 진해도, 그죠? 안 되겠고, 너무 밝아도 안 되겠고, 적절히 조절을 좀 해주셔야겠어요. 네, 이 정도가 저는 자연스러워 보입니다. OK를 했어요. 그래서 요 레벨 보정 레이어는요, 바로 아래에 있는 요 이미지에만 적용이 되고, 자, 백그라운드는 적용이 지금 안 되는 상태죠. 그죠? 네. 자, 그렇게 해서 어느 정도 전체적인 분위기는 맞았어요. 맞았는데 아직까지도 보면은 이런 테두리, 경계선 부분들의 픽셀들이, 흰 픽셀들이 달라붙어 있습니다.
자, 이런 걸 해결하는 방법, 신규 레이어를 하나 만들어서, 자, 붓 툴을 가지고, 그죠? 붓 툴을 가지고 구름 색상 비슷한 거 찍어서 우리가 뭘 이용을 했죠? 구름 브러쉬, 그죠? 클라우드, 구름 브러쉬 같은 거 이용을 하면은 어느 정도 된다고 했어요. 말씀드렸어요. 자, 이런 부분들 이렇게 찍어 주시면은요, 저 위에 바로 들어가죠. 지금 자, 이 마스킹을 제가 Alt 키 누르고 복제를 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찍어줘야죠. 그죠? 자, 이렇게 찍어주면은 뭐 배경색이 원래 흰색이었으니까, 그죠? 네. 이 달라붙어 있는, 잔가지에, 가지에 잘라붙어 있던 것들, 그런 픽셀들이 자연스럽게 사라져요. 그죠? 자, 그래서 지금은 제가 뭐 구름 브러쉬 가지고 그냥 막 무작정 이렇게 찍었지만은, 자, 여러 가지에 어울리는 구름 브러쉬를 이용을 해서 자연스럽게 좀 찍어 주셔야죠. 그죠? 자, 방법적인 차원에서 이런 방법이 있다라는 거 하나 말씀드리고요. 자, 그 다음 방법은요. 그 다음 방법은 잔가지 합성 말씀드렸듯이, 자, 우리가 레이어 마스크에다가 필터에서 블러에서 Gaussian blur를 적용을 합니다. Gaussian blur를 조금만 적용하면은요, 약하게 적용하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그 주변을 중심으로, 그죠? 후광 현상, halo 현상이 생겨버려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좀 강하게 커다란 값으로 Gaussian blur를 줍니다. 그래서 150 정도 제가 줬습니다. 오케이. 자, 이렇게 준 다음에 다시 우리가 채널 팔레트로 건너가서 블루 카피 채널 알파 채널 컨트롤 키 눌러서 다시 불러옵니다. 그 다음에 RGB 합성 채널로 와서 레이어 팔레트로 돌아오고요. 자, 지금 상태에서는 레이어 마스크가 선택이 되어져 있어야 합니다. 네. 자, 이 상태에서 어떻게 했죠? Select에서 인버스를 해서 선택 영역을 반전을 시켜줬어요. 반전. 반대 선택을 해서 다시 Select에서 Modify에서 Contract. 네, 축소를 시키는데 1픽셀 정도 우리가 축소를 시킵니다. 안쪽으로 들어오게끔요. 자, 안쪽으로 들어오게끔 축소시키고 그 다음에 다시 검정색으로 칠을 해줘요. Alt Delete. 네.
자, 그러면 다 이런 마스크가 또 생성이 됩니다. 컨트롤 D 해서 선택 영역을 해제를 하고요. 자, 그러면은 지금 나뭇가지나 이런 테두리 경계선 부분에 달라붙어 있던 많은 그 잔 픽셀들, 흰 픽셀들이 어느 정도 많이 사라진 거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니까 뭐 하늘색이 많이 죽었다 그러시면 뭐 Hue Saturation 보정 layer 띄우셔서 Alt 키 누르고 요 위에다 만들어야죠. Alt 키 누르고 보정 layer Hue Saturation Clipping 띄우고, 자, Cyan Blue 찍어서 채도 값을 좀 높여주신다든가, 이렇게 하시면 하늘 색상이 조금 어느 정도 살아나겠죠. 그죠? 네. 그래서 잔가지가 많은 경우, 원래 이미지의 뒷배경이 하얗던, 자, 이런 식으로 하얀 경우, 자, 이런 경우에 다른 이미지를 배경으로 합성하는 거, 결코 그 쉬운 작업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작업을 통해서 작업을 하시면 어느 정도 좀 자연스럽게 합성이 좀 가능하겠습니다.